안녕하세요. 헬레네입니다. 살아온 날들보다 살아갈 날들이 점점 줄어간다는 생각이 들 때쯤 무심코 흘려보내던 하루가 소중하게 느껴집니다. 매일 아침 눈을 뜨고 어제와 비슷한 하루를 보내고 나면 어느새 잠자리에 들 시간이 됩니다. 그리고 또 다른 하루를 맞이하며 살아갑니다. 때로는 반복되는 일상을 지겨워하거나 주어진 상황을 치열하게 살아내는 것을 버거워하며 하루가 얼마나 귀한지 망각한 채 지내기도 하죠. 그러다 조금이라도 몸이 아프게 되면 알게 됩니다. 지금까지 건강하게 살아온 모든 시간이 얼마나 감사한 일인지 말이에요. 숨만 쉬는 하루를 보내더라도 그 무엇도 증명하지 못하는 몸이 되더라도 지금 주어진 이 하루가 말할 수 없을 정도로 소중하다고 이 책의 저자는 말합니다. 저자는 열여덟 살의 나이에 면역계가 스스로를 공격하는 병인 희소난치병 루푸스를 진단받고 이십 대에는 투석과 신장 이식을 거치며 질병과 장애를 겪어야 했습니다. 그리고 십 년의 투병 생활을 통해 아픈 몸을 견디는 대신 아픈 몸을 받아들인 채 잘 살아가려는 의지를 배우게 됩니다. 그가 책 속에 남긴 문장을 하나씩 짚으며 아무 일 없이 순조로운 지금 이 순간이 절대 당연할 수 없다는 사실을 새삼스레 깨닫습니다. 주어진 하루를 힘껏 살아갈 용기를 주는 글을 들려드릴게요. 처음 투석이란 말이 내 생에 들어온 것은 고작 스물다섯 살 때였다. 루푸스를 만난 지 칠 년째 되던 해이기도 하다. 그때 나는 뜨거운 가슴을 퍽퍽 치며 물었다. 대체 왜, 왜 나만, 내가 뭘 그렇게 잘못했다고. 메아리조차 돌아오지 않는 질문을 수없이 세상에 던졌다. 성취를 위해 건강을 미뤄두었다. 당장 내 몸이 괴로워하며 보내는 신호를 모른 채 하고 미래를 향해 달렸다. 몸은 나의 열망도 로스쿨 입학시험도 기다려주지 않았다. 시험이 끝나고 며칠 후 나는 구급차에 실려갔다. 그때 까만 천장을 바라보며 예감했다. 이제부터는 미뤄두었던 몸의 빚을 갚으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상세불명의 전신 홍반성 루푸스, 이름조차 미스터리한 나의 병. 현대의학이 이렇게나 발달했는데도 원인도 근본적인 치료법도 없는 내 병은 제멋대로 나를 휘두른다. 의사 선생님은 우선 푹 쉬고 잘 먹으라며 잘 자야 한다고 아주 기본적인 삶의 조건들을 되짚어 주었다. 내가 할 수 있는 건 고작 그런 것들 뿐이었다. 십 년 전에도 그리고 십 년이 지난 지금에도 하고 싶은 것들을 포기하면서 나를 돌보더라도 루푸스가 오지 않는다는 보장은 없었다. 덕분에 나는 스스로 자주 묻는다. 지금 이 속도로 달리는 거 괜찮은 거야? 보이지 않는 재발의 경계를 넘지 않도록, 그러면서도 최대한 하고 싶은 것을 해낼 수 있도록 속도를 조절한다. 매 순간 나는 치밀하게 나를 살피고 질문해야 한다. 한번 재발의 경계를 넘어버리면 루푸스는 순식간에 나를 장악한다. 그 후로는 내가 열심히 살건 나태하게 살건 나를 돌보며 살건 방치하며 살건 상관없이 루푸스는 언제든 다시 나타나 나를 물고 사정없이 흔든다. 그러다 내가 도저히 견디지 못할 즈음이 되면 그제야 나를 잠시 놓아주곤 했다. 아니, 어쩌면 온갖 약물에 취해 달아나 버렸는지도 모르지만. 처음 병을 겪을 때는 초심자의 열정이 있었다. 내가 노력하면 금세 완쾌할 거라고. 난치병이란 말이 내게는 통하지 않을 거라고 믿었다. 공부는 그만두지 못했지만 조금이라도 건강한 몸이 되기 위해 힘썼다. 스트레스 받지 않고 건강하게 먹고 충분히 잘 자고 규칙적인 운동을 하는 것. 쉬워 보이지만 고삼에게는 가장 어렵기도 한 처방이었다. 공부할 시간을 쪼개서 헬스장과 요가원에 다니고 누가 시키지도 않은 채식을 하고 피곤이 풀릴 때까지 열 시간 이상 잠을 잤다. 그런데도 루푸스는 조금도 나아지지 않았다. 나는 다시 물어야만 했다. 지금의 속도로 살아도 되는 걸까? 건강도 공부도 열심히만 하면 이뤄낼 수 있는 건 줄 알았다. 그런데 이번만큼은 달랐다. 결코 무너지지 않는 상대를 보며 점점 무기력해졌다. 루푸스를 이길 수 없다는 걸 점점 받아들이고 있었다.
내 병을 위해, 내 몸을 위해 무엇을 해도 통하지 않는다는 건 몹시 절망스러운 일이었다. 아무 대응도 하지 못한 채 계속 아프기만 해야 한다는 말과 같았으니까. 때로 얼굴이 붓고 만성 피로에 시달릴 뿐 평소 루푸스는 겉으로 티가 나지 않는다. 아픔이 나를 자주 외롭게 해서 언제나 이해와 공감을 바랐다. 그러면서도 아프다는 사실을 쉽게 말할 수는 없었다. 내가 곧 루푸스이고 싶지 않았기 때문이다. 사랑하는 것과 잘하는 것, 제일 즐거운 순간 등 많은 반짝임으로 이루어진 나를 병의 이름으로 납작하게 정의하고 싶지는 않았다. 가까운 친구들에게만 겨우 루푸스라는 병명을 꺼낼 수 있었다. 다른 사람들에게는 신장이 약해서 자주 붓고 피로하다고만 말해두었다. 낯선 병명은 쉽게 기억되는 탓에 잘 따라붙는다는 걸 알기 때문에 나의 불행을 꼭꼭 감춰두고 싶었다. 아무런 설명 없이 혼자 끙끙 앓고 있다 보면 뒤에서 들려오는 말들이 있었다. 게으르다, 뺀질거린다, 하고 싶은 것만 한다, 책임감이 없다 등등. 병을 숨기고 싶은 내가 치러야 할 몫이라고 생각해서 어떤 대꾸도 할 수 없었다. 언젠가 신해철이 이런 말을 했다. 생명은 태어나는 것 자체로 목적을 다한 것이기 때문에 인생이란 보너스 게임입니다. 어떻게 살아가느냐 하는 것은 덤으로 주어진 것입니다. 몇 번이고 이 말을 곱씹었다. 나는 이미 목적을 다한 것인가? 가게에 도움이 되지 않아도 평생 아프더라도 살아갈 가치가 있는 걸까? 그의 말대로라면 더 이상 내 인생의 가치나 존재 이유를 찾아야 할 필요가 없었다. 그 말을 꼭 붙들고 싶었다. 이전까지는 살아있음에 감사한 적 없었다. 건강하게 살아있는 것은 당연하고 무엇을 얼마나 많이 빠르게 성취하느냐가 중요했다. 성적과 성취로 내 존재의 이유를 증명하고자 부단히 애쓰며 살아왔다. 조금 더 빛나는 딸, 더 반짝이는 내가 되고 싶었다. 루푸스가 일상, 계획, 미래를 발목 잡을 때마다 억울하기만 했다. 그러나 완전히 바닥을 친 후로는 분명 루푸스를 만나게 된 이유가 있을 거라는 생각을 한다. 여전히 그 이유를 이해해 보려고 노력 중이다.
이제는 빛나지 않아도 괜찮다고, 그저 나인 채로 살아가도 좋다고 주문을 외운다. 나는 이미 목적을 다했고 살아가는 일은 보너스 게임을 하듯 즐기면 그만이라고. 숱한 고통과 불안과 절망이 나를 기다리더라도 그런 삶을 겪어내고 살아가는 일도 가치 있을 것이다. 병을 얻고 나서 나를 사랑하는 사람들과의 시간이 더 중요해졌고 계절이 변하는 모습과 병원 밖의 삶에 감사함을 느끼게 되었다. 병과 함께하는 삶의 득과 실을 따지자면 물론 실이 더 많다. 아주 아주 많다. 하지만 그럼에도 살아가야 하고 슬픔에 쓸려갈 수는 없으니까 긍정의 힘을 끌어모은다. 따스해지지 않을 것만 같던 겨울이 가고 어김없이 봄이 왔다. 봄의 햇살이 손등에 닿았을 때 나는 찌릿한 울림을 느꼈다. 겨울이 가고 봄이 오듯이 몸도 시간이 지나면 나아질 것 같았다. 자연이 본디 그렇듯 몸은 느긋하게 나아지고 있었다. 산책할 수 있는 시간은 이십 분에서 삼십 분, 사십 분으로 점점 늘었다. 용기를 내서 봄학기에 복학을 했다. 원래 같았으면 한 학기에 끝냈을 수업을 두 학기에 나눠 들었다. 무릎이 붓고 삐걱거려서 지하철 계단을 오르내리지 못했기에 삼십 분 더 걸리는 버스를 타고 통학해야 했지만 갈 곳이 있다는 것이 좋았다. 두 발로 걸을 수 있다는 것이, 배울 수 있다는 것이 행복했다. 그해 일 년을 꼬박 아팠다. 그러나 더 이상 존재의 이유를 찾아 헤매지는 않았다. 빛나지 않아도 시간은 흘러가고 있었다. 아프지 않고 살다 죽으면 좋겠지만 누구나 병에 걸립니다. 젊어서는 건강하다가도 나이가 들수록 병원에 자주 가야 하고 약도 늘어나죠. 어떤 경우에는 나이와 상관없이 어린아이나 청년에게도 고통이 찾아옵니다. 아픔 속에 하루하루를 견디는 분들이 이 책을 읽게 된다면 마음 가득 위로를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은 평소와 다르게 마치는 인사를 할게요. 당연하지 않은 하루를 사시느라 모두들 수고 많으셨어요.